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코어로보틱스 오정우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어, 로봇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전문 업체로 지금은 robotics foundation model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서, 서울대학교 로봇학습연구실에서 이제 시작한 회사로 지금은 열 명이 넘는 서울대학교 출신 엔지니어들을 보유하고 있는 팀이고요. 저희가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된 이유는 지금까지 되게 많은 로봇들이 나왔지만 아직까지 로봇은 로봇을 위한 인프라를 이제 설치를 해야만 이제 동작이 가능하다라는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그런 이제 constraint 때문에 이제 로봇하고 이제 작업자하고 공간이 엄격하게 분리가 되어야 되고요. 또한 이러한 특징 때문에 이제 주어진 task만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는 단순한 작업의 자동화에 불과합니다. 어 그러나 이제 앞으로 우리가 기대를 하는 로봇은 이제 어, 사람하고 상호작용을 하고 이제 로봇을 위한 환경이 아니라 인간을 위한 환경에서 이제 유연하게 동작을 해야 되고요. 되게 다양한 task를 범용적으로 이제 수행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로봇 트렌드에 맞, 맞추어서 이제 globally하게도 이런 robotics foundation model을 개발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고요. 네, 그래서 저희 세코어 로보틱스가 개발하려는 것도 이런 robotics foundation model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robotics foundation model이 왜 필요한지를 보려면은 로봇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개발되는지를 잘 관찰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은 어 되게 다양한 기술들이 모듈화가 돼가지고 서로 얽혀 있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모바일 로봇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봇이 움직여야 되는 지도를 생성을 해야 되고요. 그 지도 안에서 로봇이 어디 있는지 위치 추정을 하고 주변의 object를 이제 detection을 하고 또한 이런 여러 프레임의 detection 결과들을 tracking을 해서 심지어는 어디로 갈지 예측도 하는 그런 prediction을 해야 됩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이러한 이런 perception 정보를 이용을 해서 주변에 local map을 만들어서 이제 path planning을 하고 컨트롤까지 해야 되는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이제 거쳐야 되고요. 이러한 과정은 거의 뭐 천 개가 넘는 파라미터로 되어 있고 그렇다고 로봇 소프트웨어를 한 번 개발했다고 이거를 뭐 여러 사이트에 쓸 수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뭐 여러 도메인에 이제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엔지니어들이 다 한 땀 한 땀 fine fine tuning을 해야 되고 심지어는 뭐 물류센터 A에 있던 거를 B로 옮기더라도 다양한 환경 변수들 때문에 다시 이제 fine tuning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 미래에 볼 로봇은 단순히 이런 모바일 로봇뿐만 아니라 사족보행이나 휴머노이드 같은 로봇들일 텐데 이런 로봇들의 이런 rule base 방법으로는 다 fine tuning을 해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에이아이하고 robotics가 결합된 그런 foundation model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다면 foundation model은 어떻게 개발을 할까요? 단순하게는 모델에다 데이터를 넣어서 이제 여러 아웃풋을 내는 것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한 로봇 시- 시뮬레이션을 이용을 해서 지금 데이터 수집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저희가 시뮬레이션을 만든 이유는 로봇은 이제 단순하게 좋은 데이터만 가지고 학습을 해가지고는 이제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로봇이 이제 마- 어, 데이터에 없는 상황을 마주했을 때 랜덤한 액션을 해서 좀 이제 위험하게 이제 될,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퀄리티의 데이터를 수집을 할 수 있는 이런 시뮬레이션 환경이 필요하고요. 또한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한 세로 S라는 로봇을 이용을 해서 다양한 도메인에서 지금 데이터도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이렇게 개발된 foundation model은 이제 쓰리디 공간에 대한 정보랑 그 다음에 로봇을 컨트롤을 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아웃풋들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개발을 한 거는 이런 투디나 쓰리디 semantic segmentation 정보나 그리고 주변 공간이 occupy가 됐는지 쓰리디 occupancy에 대한 정보, 그리고 mapping과 localization, 그리고 로봇이 어디로 내비게이션을 해야 되는지 그런 로봇 컨트롤에 대한 정보들을 이제 뽑아내는 모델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코어 로보틱스는 로봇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코어 로보틱스의 성장을 계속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발표 감사합니다.